안녕하십니까, 시유니맘입니다. 공무원 조직의 핵심인 결재 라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공무원 조-, 조직은 위임전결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위임전결이라는 것은 기관장의 권한을 아랫사람에게 위임하여 처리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행정의 그런 능률을 높이기 위해서인 거죠. 그러니까 중요한 사안은 오 급 뭐 과장님까지 결재를 맡고, 경미한 사안은 육 급 계장님까지 결재를 맡습니다. 아주 사소한 경우는 이제 담당 직원이 이제 전결로, 자가 전결로 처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각 업무별 위임전결 범위는 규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일반적인 경우는 육 급 계장님께 검토를 맡은 후 오 급 과장님께 결재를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칠 급이나 팔 급 반장님은, 어, 본인보다 직급이 높긴 하지만 보고해야 할 결재 라인은 아닌 게 되는 것이죠. 네, 이상 시유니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